제4장 왕비의 내실. 왕비와 폴로니우스 등장.
그가 곧 옵니다. 엄하게 꾸짖으십시오. 그의 분탕질이 너무 심해 견딜 수 없으며 마마께서 큰 역적을 중간에서 막았다고 하십시오. 전 바로 여기에서 입 다물지요. 직선입니다.
내 장담할 테니 걱정 마시오. 물러나시오. 그가 오는 소리가 들리니 폴로니우스 휘장 뒤에 숨는다. 햄릿 등장.
휘장. 자, 어머니, 무슨 일입니까?
햄릿, 난 내 아버지를 몹시 화나게 했다.
어머님, 제 아버지는 몹시 화나겠지요.
저런 저런 경박한 혀로 대답하는구나.
이런 이런 사악한 혀로 질문하는군요.
아니, 웬일이냐 햄릿.
이제 무슨 일입니까?
나를 잊었느냐?
아니요, 대번에 그러리가. 어머니 왕비, 자기 남편 동생이 부인이며 아니라면 좋겠지만 제 어머니 됐습니다.
아니, 그럼 말이 되는 사람들을 데려오마.
제가 자, 앉으세요. 꼼짝 못하겠습니다. 제가 그걸 갖다 놓고 어머니가 자신의 가장 깊은 내면을 볼 때까지 못 갑니다.
무슨 일을 하려느냐? 죽이진 않겠지? 사람 살려!
여봐라, 사람 살려.
이건 뭐냐? 이 새끼다. 죽어, 죽어, 싸다. 죽어라.
휘장을 뚫고 검을 찔러 넣는다.
오, 난 살해됐다.
맙소사, 뭔 일을 저질렀느냐?
몰라요. 왕입니까?
휘장을 들추고 폴로니우스가 죽은 걸 안다. 오, 이 얼마나 성급하고 피비린 행위냐?
비비행위 왕이 죽이고 그 동생과 그러면 그만큼이나 나쁘지요. 어머니.
왕을 죽여?
네, 어머니. 제가 한 말입니다. 안심하고 성급한 주대놈은 바보. 잘가 내 웃사람인 줄 알았다. 운명을 받아들여. 너 바꾼 것도 위험한 줄 알았겠지. 소리 짜지 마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제가 어머니 심장을 잡을게 그렇게 할 겁니다. 만약 그게 무서운 물질로 돼 있다면, 만약 습관에 따라서 철저한 무감각 철옹성이 아니라면.
내가 뭘 했길래 네가 감히 혓바닥을 이리도 무엄하게 놀리느냐?
정수감의 품이 <clears throat> 수줍음을 흐려놓고 미덕을 부르며 순수한 사랑이 고운 이마에서 장미꽃을 앗아가고 거기에 창녀 찍으며 혼인 서약을 노름꾼의 거짓 맹세처럼 만드는 그런 행동으로 계약이란 몸체에서 혼을 뽑아버리고 종교의식을 하나의 말치레로 만드는 그런 행위 말입니다. 하늘이 얼굴을 붉히고 이 단단한 지구가 최후심판 맞은 듯 슬퍼하는 모습을 내려보며 그 행동에 가슴 아파합니다.
맙소사, 웬 행동이 수두부터 요란하게 천둥소리 내느냐.
밥 먹고.
자, 김범.
뻑뻑.
여기 이 그림과 이 그림, 두 형제의 조상을 보십시오. 이분의 이마 위에 어떠한 미덕이 서려 있나 보시라고요. 서양신의 머리카락 줄빛 이마에 분신처럼 미약하고 호령한 눈과 전혀식 목소리가 하늘다운 언덕 위에 각 내린 듯한 자세를 모든 신들이 각자의 인장을 찍어 세상 사람들에게 참사랑을 증명해 주려고 만든 진정한 융합체네. 이분이 어머니 남편이셨죠. 이제 그 다음을 보세요. 곰팡난 옥수수를 자루하는 건강한 햄릿 썩게 하는 이 남편은 눈이 있어요. 이 고운 살을 버리고 이 늪에서 먹고 살찔 수가 있어요. 아, 눈 있어요. 그걸 사랑이라 부를 순 없지요. 왜냐하면 그 나이엔 한창 때 혈기가 길들고 순해져 분별력을 따르는데 무슨 놈의 분별로 여기서 여기로 갑니까? 감각 분명 있죠. 없으면 동작을 못하니까. 허나 분명코 졸중 걸린 감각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차이는 미쳤어도 실수하지 않을 거면 감각이 설사 환각의 노예가 됐더라도 약간의 선택은 남았을 테니까요.
시완 햄릿.
어머니 그렇게 술래처럼 눈 가린 거야. 어떤 놈의 악마일지 조각 없는 눈, 눈 없는 조각, 손도 눈도 없는 기, 무감각, 후각, 호흡, 진실된 한 가지의 감각을 비양된 일부라도 그렇게 행할 수는 없지요. 오 수치심아, 내 붉은 어디 있느냐. 역적한 없잖아. 내 주변의 여인 몸에서 만족할 수 있다면 불편한 잠존에게 순결함이 망토처럼 자기를 묶게 하다. 중독적인 열기가 돌진하도록 부끄러워 말아라. 왜냐하면 자세가 타고 이성이 이 욕망의 주쟁이니까.
오, 햄릿, 그만해라. 넌 내 눈을 바로 내 영혼으로 돌려놨고 거기에는 시커멓고 적색되어 안 지워질 오점들이 보이는구나.
아니, 그러고도 사랑꾼처럼 하지마, 형아. 유약한 돼지우리 속에 사랑권을 부여하고 추운 밤길을 묻은 침대에서 살아요.
오, 더 이상 하지 마라. 그 말이 비수처럼 내 귀를 찌른다. 그만해라, 햄릿.
살인자 악당놈, 자신점 주인의 펭귄만도 못한 놈, 악한 왕의 본보기랑 사랑반에 올려놓은 기대와 영광을 훔쳐 제 주머니에 더러운 국가와 통치권을 소매치기.
그만해라.
쓰레기 덩어리 같은 놈의 왕.
유령 등장.
유령 형태.
천군 천사들이여, 이 몸 위에 나래 펴고 구원해 주소서.
이거 누구야?
어인 일이시옵니까? 아, 제가 미쳤다.
개를 다시야지. 어디서 오신 게 아니지요. 시간을 놓치고 열정이시고 정신이 어느 급히 생각 못한 줄 말씀하시다. 형아.
잊지 마라. 이번 방문에서 거의 무리없이 내 결심을 버리려 할 뿐이다. 헌데 봐라, 네 어미가 크게 놀랐구나. 자기 영혼과 싸우는 그녀를 말려라. 망상은 가장 약한 몸이 가장 강하단다. 어미에게 말 걸어라, 햄릿.
괜찮으세요, 말이?
애야, 넌 괜찮느냐?
되겠다.
어찌하여 내 눈빛이 허공을 굽어보고 형체 없는 공기와 대화를 나누느냐? 내 눈은 거칠게 전기를 내뿜고 잠자던 군인에게 비상걸린 것처럼 누웠던 머리칼은 무생물이 산 것 같이 깜짝 놀라 쭈뼛섰다. 오, 착한 내 아들아, 내 감기의 열화를 차가운 평정심으로 식히려무나 어디를 쳐다보고 있느냐?
여기 올려놓지 마. 여기 올려놓지 마. 여기 봐.
저분을 창백한 시선을 보십시오. 그의 모습과 그의 사연을 함께 설교하면 그의 모습과 그의 사연을 목석조차 반응할 겁니다. 절 보지 마세요. 그의 애처로운 행동으로 단호한 제 결심이 바뀌지 않도록. 그럴 경우 제 할 일은 본색을 잃습니다. 피 대신 눈물이겠지요.
그 말을 누구에게 하느냐?
형아.
저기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까?
전혀 아무것도. 허나 있는 건 다 보인다.
아무것도 듣지도 못하고요.
그래, 우리 둘 외에 아무것도.
아니, 저기 봐요. 그게 빠져나가는 걸. 아버님이 살았을 때 복장으로. 바로 지금 현관으로 나가는 걸 봐요.
유령 퇴장. 이건 바로 내 두뇌가 조작한 것이다. 이 몸 없는 형상은 광증이 재주 부린 결과야.
밤중이요. 제 맥박은 어머니 맥박처럼 박자 맞춰 건강하게 노래해요. 제가 발사한 건 미친 말이 아닙니다. 시험해보세요. 그 내용을 다시 말할 테니 미쳤다면 엇갈릴 겁니다. 어머니 은쪽에 맹세 고작에 조용한데 제 감기가 떠든다는 노천 같은 고약을 영원히 바르지 마세요. 그건 단지 곪은 데를 막 씌울 뿐이며 썩은 고는 밑으로 파고들어 안 보이게 퍼집니다. 하늘에게 고백해요. 지난 일은 뉘우치고 앞일을 위하세요. 그리고 잡초에 퇴비를 뿌려 더욱더 무성하게 만들지 마시고 재속행에 용서하세요. 왜냐하면 바람들어 찡찡해진 이 시절에 미독이 몸속 악덕에게 용서를 빌고 예 잘해줘도 좋다는 허락을 간구한답니다.
오 햄릿, 넌 내 가슴을 두 동강 내놓았다.
또 그만해. 너 나쁜 쪽은 내버리고 나머지 반쪽을 더 순수하게 사십시오. 안녕히 주무세요. 그러나 삼촌 침대로 가시면 안 됩니다. 덕이 없더라도 그건 몸에 걸쳐보세요. 악성에 대한 감각을 모조리 잡아먹는 습성이란 괴물도 이 점에선 천사입니다. 이야.
그리고 끈적한 행동이 습관이 되면 그 몸의 실들이 입을 수 있는 베트남에 회복을 풀어준답니다. 오늘 저녁에 같이 하면 그 때문에 다음번 검정은 조금 쉽고 다음엔 더 쉬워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습관의 천성이 가게조차 바꿔놓을 수 있으며 악마를 누르거나 놀라운 힘으로 그놈을 내던집니다. 다시 한번 안녕히 주무세요. 그리고 어머니가 축구를 하고 싶으실 때 제 함께 축구를 정하지요. 이 연관에 대해서는 참여합니다. 나는 하늘이 원하시어 내 스스로 선버릴 때 그런 시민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체는 처리하고 죽은 건 잘 해명하죠. 그럼 또 안녕히 저희 잔인성 우리 친절일 뿐입니다. 이건 악의 시작이고 더 악인 게 남았어요. 환님 한 말씀 딱.
난 어떻게 해야 좋느냐?
시키지 않은 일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렇더니 왕의 침대로 당신 다시 고향 엄청나게 빵을 꺼내 꺼내 생기라 부르며 밖으로 키스를 두 번에 그놈이 10병을 손가락으로 목을 내밀어준데 꼭 이러다 풀어버려요. 내가 건보는 안 미치고 성경수는 미쳤다고 그에게 알리는 건 잘하는 일. 왜냐하면 고급고 정숙한 지혜로운 왕비 말고 그 누가 그 중사들의 두꺼비 박쥐 수고양이에게 감추겠소. 누가 그래요? 안 감추지요. 지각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붕 꼭대기에 새장을 열어 새들을 날려보내고 저 유명한 원숭이처럼 별거리 시험을 새장 속에 끼어두고 떨어져 당신 모르게 부지르고 말지용!
애야, 안심해라. 말은 숨 때문에, 숨은 생명 때문에 있다면 내가 한 말을 숨 쉴 내 생명은 없을 것이다.
전 영국에 가야 합니다. 그건 아시지요?
아뿔싸 잊었구나. 그렇게 결론이 났어.
국사가 봉해졌고 학교의 두 놈이 동이 달리 옥상에 있을 것을 있겠지만 왕면을 받아들여 제 악기를 쓰면 제 악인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지요. 포기양수가 제 속당에 날아가게 만드는 건 흥미거리니까요. 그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전 그냥 땅굴을 한 채 외쳐 받으러 가 놈들 달리면 날라다녀!
또 두 관계가 한 곳에서 정면으로 마주치면 정말 신난답니다. 이 사람 때문에 제가 서두르게 될 겁니다. 이 곱창은 옆반으로 옮기지요. 어머니, 정말로 안녕히 주무세요. 이 고문관께서 지금이 가장 조용, 은밀, 엄숙하고 생전에 정말 다 버리셨는데. 자, 이봐, 우리 같이 이 면담을 끝내자고. 안녕히 주무세요, 어머니.
불로니우스를 끌고 퇴장, 왕비만 남는다.
땅!